두둥, 두둥, 용단어!
안녕하세요. 용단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duct로 끝나는 단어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목은 Silicon Valley입니다. 실리콘 하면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창틀과 유리 사이에 실리콘이 생각나시나요? 하지만 오늘은 반도체에 쓰이는 실리콘입니다. 실리콘 고무는 규소와 산소를 결합한 형태이며 영어로는 실리콘이고 반도체에 쓰이는 규소 실리콘은 실리콘으로 쓰입니다. 스펠링 하나 차이가 있죠. 반도체는 규소 결정에 불순물을 넣어서 만듭니다. 매우 낮은 온도에서 부도체처럼 동작하고 실온에서는 도체처럼 동작합니다. Silicon Valley는 반도체의 재료인 실리콘과 산타클라라 인근 계곡을 합쳐서 만든 말입니다. 그래서 혁신산업체가 많이 모인 곳을 Silicon Valley라고 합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기를 가장 잘 전달하는 금속은 은입니다. 하지만 매장량이 별로 없어서 중요한 제품에만 쓰이죠. 그래서 매장량이 많고 전도율이 좋은 구리를 전선으로 쓰고 있습니다. 전도율 순서는 은, 구리, 금, 알루미늄, 텅스텐, 철순입니다. Conduct의 뜻은 전도하다입니다. 반도체는 도체와 부도체의 중간 정도인 물질입니다. Semiconductor의 뜻은 반도체입니다. Silicon Valley에 근무하는 박사 입에 강력 접착 테이프를 붙여 납치합니다. Duct tape는 강력 접착 테이프입니다. Abduct의 뜻은 납치하다, 유괴하다입니다. 납치한 박사에게 연구실을 안내합니다. Conduct의 이번 뜻은 안내하다입니다. 박사는 팀을 지휘합니다. Conduct의 이번 뜻은 지휘하다입니다. 연구원들은 실험을 합니다. Conduct의 이번 뜻은 실험, 조사를 하다입니다. 결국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Product의 뜻은 제품, 결과물입니다. 제품을 만들면 부산물이 나오게 됩니다. 규소 먼지로 인한 부작용, 진폐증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By-product의 뜻은 부산물, 부작용입니다. 부산물이 많이 나올 경우 월급에서 그 금액을 공제하고 월급을 줬습니다. Deduct의 뜻은 공제하다, 제하다입니다. 월급도 빼앗기고 제품도 완성이 되어 박사는 신변의 위협을 느낍니다. 상황에 맞게 처신해야 합니다. Conduct의 이번 뜻은 처신하다, 행동하다입니다. 공장의 배수관을 통해 탈출을 합니다. Duct의 뜻은 배관, 관입니다. 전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구리는 전기를 전도합니다. Conduct의 뜻은 전도하다입니다. 반도체는 도체, 부도체의 중간 정도인 물질입니다. Semiconductor의 뜻은 반도체입니다. Silicon Valley에 근무하는 박사의 입에 강력 접착 테이프를 붙여 납치합니다. Duct tape는 강력 접착 테이프이고 abduct의 뜻은 납치하다, 유괴하다입니다.
납치된 박사에게 연구실을 안내합니다. Conduct의 이번 뜻은 안내하다입니다. 박사는 어쩔 수 없이 팀을 지휘합니다. Conduct의 이번 뜻은 지휘하다입니다. 연구원들은 조사, 실험을 합니다. Conduct의 이번 뜻은 실험, 조사를 하다입니다. 결국 결과물이 나옵니다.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Product의 뜻은 결과물, 제품입니다. 하지만 생산 과정에서 많은 부산물들이 나옵니다. 규소 먼지로 인한 부작용, 진폐증에 걸립니다. By-product의 뜻은 부산물, 부작용입니다. 부산물이 많다는 이유로 월급에서 많은 돈을 공제합니다. Deduct의 뜻은 공제하다, 빼다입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박사는 이제 처신을 잘 해야 합니다. Conduct의 뜻은 처신하다입니다. 하수구 배관을 이용하여 탈출합니다. Duct의 뜻은 배관, 관입니다. 지금까지 용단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